한 달 살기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은 잠언 16장 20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중심 구절이 23절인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이게 우리말 성경으로 읽으면 조금 더 내용이 잘 와닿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자기 입을 가르치고 자기 입술에 배움을 더해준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자기의 입을 가르치고 자기 말을 배우게 한다. 다시 말해서 말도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예, 내가 말을 어떻게 하느냐, 똑같이 말을 해도 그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상처받기도 하고 혹은 반대로 살리는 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말도 배워야 한다. 그래서 이어지는 24절 뭐라고요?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어떤 말은 우리를 살리는 말이 됩니다. 똑같은 의미라도 그 의미가 우리를 일으키고 회복하는, 또 자신감을 주는 그런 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이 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배웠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 전도사님들이 뭔가 실수를 할 때 혹은 뭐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뭔가 부족한 게 보일 때, 옛날 같으면 야, 이 잘했는데 요거 좀 이게 좀 부족한데 요거 좀 더 다시 해야 될 것 같다, 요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잘못된 것이 있다 할지라도 긍정의 긍정으로 말하는 법, 이런 것들을 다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무 잘했어. 근데 요거까지 하면 완벽할 것 같아. 자, 제 말에는 전부 긍정의 긍정으로 가고 있죠. 예, 부정이라는 단어가 아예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부족한 게 있다 할지라도 일단 그 잘한 수고를 칭찬하고 그 다음에 부족한 걸 드러내기보다는 그 부족한 거에 대해서 야, 이것까지 하면 정말 완벽할 것 같아. 긍정의 긍정으로 이어줌으로 그 듣는 사람이 말에 상처를 받거나 혹은 그 수고에 대해서 무시당하지 않도록 이렇게 말을 하면 듣는 사람들의 마음이 뭔가 거절당했다는 마음이 아니라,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더 잘 되겠구나, 이렇게 똑같은 말이라 할지라도 그 말이 누군가를 살리는 말이 될 것인가 아니면 상처 주는 말이 될 것인가. 조금 전에 읽었던 24절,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이 말은 그 반대편으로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말도 많이 있다는 뜻이지요.
왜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교회에서 어떤 아이가 막 예배 시간에 혹은 막 이 복도에서 뛰어다니는데 어른들이 보고 저러다 넘어지고 다치고 어른들이 막 커피 들고 하다 탁 치면 뜨거운 물 엎을 수도 있고 하니까 불러갖고 야단을 친단 말이죠. 너 임마 그 교회에서 이렇게 뛰면 어떡해 임마. 만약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아이는 그 다음부터 교회 안 나올 겁니다. 어쩌면 이 아이가 교회에 대해서 마음을 굳게 닫고 살아가면서 평생에 교회 다니는 사람에 대해서 미워하고 핍박하는 아이로 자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예를, 비슷한 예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아이를 야단치었던 그분의 마음은 분명히 좋은 마음, 옳은 마음이거든요. 그러다가 아이가 다칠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아이를 불러가지고, 이미 교회 다니는 아이인데 얼마나 귀한 아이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불러갖고 야야 위험하겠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불러가지고 카페 가서 맛있는 거 사주는 거예요. 먹을 거 사주면서 교회에서 조심히 다니라고 이야기하면 벌써 얘는 그거 먹으면서 자기가 이거 왜 먹는지 알아요. 뭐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알아요. 그럴 땐 이 아이가 그 말이 마음에 잘 새겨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21절 보니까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은 신중하단 말을 듣고 상냥한 말은 지혜를 늘려준다. 예, 상냥한 말, 지혜로운 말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는 말이 옳으냐 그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지혜롭게 하지 않으면 별 의미가 없다. 그게 그 상대방에게 와닿지 않는다. 심지어는 그것이 내가 누군가를 정죄하는 그 말이 하나님께 책망받을 수 있습니다. 자, 민수기 20장 3절 보니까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이렇게 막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래서 서로 다투었다. 그러니까 백성들도 화를 내고 모세도 화를 내고 서로 막 물이 없다고 다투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막 기가 막히고 지금까지 보여줬던 이건 뭔데 이렇게 믿음이 없나 막 답답하고 이런 상황이죠. 그때 7절부터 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데 10절부터 보니까 모세가 회중들을 반석에 모으고서 이렇게 말해요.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지금 누가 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낸다고 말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물을 내랴 하고서 반석을 치니까 물이 솟아납니다.
바로 이어지는 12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모세가 이 일 때문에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책망하셨습니까? 그것은 모세가 하나님이 하셔야 될 심판자의 자리에 본인이 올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게 너무 중요한 게 옳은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때로 그 옳은 말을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내가 혼내고 내가 주장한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을 내가 대신하는 것이죠. 우리는 심판자가 아닙니다. 우리 또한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주님 뭐라 말씀하셨어요? 남의 눈에 티를 보기 전에 네 눈 안에 그 들보를 먼저 봐라. 1만 달란트를 탕감받았는데 고작 그 정도 가지고 네가 왜 화를 내느냐. 여러분, 우리 안에 어떤 감정이 들 때 그것이 옳다고 말하기 전에 혹 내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건 아닌가. 정말 그 사람이 잘 되기 위하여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냥 내 안에 분노가 올라와서 상대를 죽이는 말을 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비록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내 안에 분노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상하는 게 아니라 정말 살아날까? 여러분, 그 마음이 항상 우리 안에 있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의 말에 배움이 필요하고 정말 우리의 입술의 말을 신중하게 말해야 합니다. 오죽하면 이사야가 그 하나님의 임재 천사를 만났을 때 그때 뭐라 그랬습니까? 임재 앞에서 제일 먼저 했던 이야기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로다. 우리는 어쩌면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우리 앞에 가장 큰 책망은 내 입술로 범한 죄가 가장 큰 것일 겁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해서 내 감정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했던 이야기, 말로는 너를 위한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정말 그를 사랑해서 살리는 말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죽이는 말, 상처 주는 말, 비판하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형제를 향해서 라가, 바보라 하는 자가 곧 살인자나 다름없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모세가 했던 얘기 맞는 말 같으나 그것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해서 분노하고 정죄하는 말이었다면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 반드시 책임을 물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십시오. 말도 배워야 합니다. 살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자기 입을 가르치고 자기 입술에 배움을 더해준다. 여러분, 여러분의 말에 신중하고 지혜롭게 하나님 살리는 입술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듣는 사람이 살아나는 말을 내가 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의 입술이 살리는 말, 하나님께 쓰임받는 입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살리는 말만 나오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이 나를 부르네. 날 먼저 찾아온 그 사랑이 지금도 나를 보시며 여전히 함께 하시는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 친밀한 주의 음성으로 그 사랑이 나를 부르네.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영원한 주의 품 안으로, 풍성한 주의 식탁으로.